세계 최대 이동통신산업 전시회 MWC 2023에서 국내 이동통신사가 미래 신기술 경쟁에 나섰습니다. 통신시장의 과점 논란을 의식한 듯 SK텔레콤과 KT 모두 인공지능, 로봇 기술 공개에 주력하는 모습인데요. 윤혜림 기자입니다.
컵을 옮기고 기계에서 커피를 내리는 바리스타 로봇. 전시장을 돌아다니며 바닥면을 살균하는 방역 로봇도 있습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린 MWC 2023에서 국내 이통사들은 로봇과 AI 기술을 대거 공개하며 탈통신 행보를 본격화했습니다. 우선 SK텔레콤은 고객 기술, 시공간, ESG 등 5대 영역을 중심으로 AI 혁신을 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의 새로운 AI to Everywhere는 AI를 세상과 연결함과 동시에 또 그러한 AI가 어떤 한 기업에 독식되거나 그런 치우치지 않고 세상과 고르게 만날 수 있는 또 우리 K-AI 얼라이언스와 같은 파트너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SKT는 물류, 바리스타 로봇 상용화에 이어 퀄컴, 인티그리트와 개방형 로보틱스 데이터 플랫폼 개발을 통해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KT는 다른 로봇과 필요 인프라를 연결할 수 있는 로봇 통합 관제 플랫폼 KT 로봇메이커스를 공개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오신 관람객들에게 AI 반도체부터 차세대 네트워크 솔루션까지 통신사 중에서 가장 혁신적인 디지털 전환 사례를 직접 체험하실 수 있도록.
이번 MWC에서 KT는 배송 로봇도 선보였습니다. 배송 로봇에 최초로 온습도를 조절할 수 있는 콜드체인 시스템 기능을 적용해 식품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선보인 배송 로봇은 리조트나 캠핑장을 대상으로 한 상품이지만 향후 호텔, 병원 등에도 콜드체인 시스템을 확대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경제TV 윤혜림입니다.